김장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쿠팡 김치솥 중에 어느 집이 제일 맛있을까? 그래서 쿠팡 판매량 순위로 1위부터 4위까지의 김치 양념장을 준비했고 뭐가 제일 맛있는지 직접 30kg 김장을 하면서 먹어볼게요. 일단 청솔농장 제품을 가지고 김치를 담았는데 국산 고춧가루 사용했고요. 고춧가루 함량이 높아가지고 되직하기도 하고 색깔도 진하고 무채라던가 이런 게 많이 들어있지 않아가지고 작업하기는 굉장히 편했다. 짠맛이 강조된 젓갈향이 강하게 나는 김치인데 이거는 완전 내 취향. 감칠맛도 꽤 많이 돌아가지고 갖다 놨을 때보다 익었을 때 더 맛있을 것 같아. 1.5kg 단위로 구매가 가능했고 100g당 1,433원. 7점. 이번엔 맛 좋은 김치소입니다. 고춧가루에 중국산이랑 국내산을 섞어서 썼는데 중국산의 함량이 더 높은 편이야. 무, 미나리, 쪽파, 부추 이런 건더기 함량이 많아가지고 양념장을 봤을 때 고급스러워 보여. 그리고 깨도 들어있더라고. 그런데 이 양념으로 김치를 담으면 평소에 밥이랑 같이 먹기보다는 익혀가지고 찜이나 찌개 같은 음식에 활용해야 할 것 같은 맛이야.
너무 달다.
최소 주문 단위는 1kg였고요. 100g에 1,800원. 최소 주문 단위가 낮기도 하고 부가재료들이 많아가지고 가격이 비쌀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제 입맛에 베스트는 아니었습니다. 6점. 이번엔 참참 김치클럽입니다. 고춧가루 국산이고요. 제품 함량에 들어가 있는 모든 재료들은 국산을 사용했습니다. 액젓 맛이 많이 나는 편은 아니고 마늘이랑 생강 맛이 많이 강조되어 있는 김치야. 적당히 달콤하면서 감칠맛이 싹 돌고 시원한 맛. 이건 지금 먹어도 익었을 때도 맛있을 맛이야. 최소 주문 단위가 5kg였고 100g당 1,060원. 8점. 이번엔 야미쿠쿠 김치 양념입니다. 국산 고춧가루 사용했고요. 달콤한 편이야. 감칠맛도 굉장히 많이 감돌고 육수의 향도 꽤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김치거든. 지금보다 익었을 때 훨씬 더 맛있을 김치. 시간 조금만 지나면 이거는 진짜 미친다. 약간 김치 양념계의 조선호텔 같은 포지션. 조선호텔 김치가 익었을 때 굉장히 맛있더라고. 이게 딱 그런 포지션인 것 같아. 육수의 맛과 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조금만 익으면 그냥 먹어도 밥 한 공기 뚝딱 음식 했을 때도 맛있을 김치. 젓갈, 마늘, 생강 이런 향보다 육수의 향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먹었던 김치랑은 조금 다른 향이 느껴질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한 적응 시간이 예민하신 분이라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최소 주문 단위 5kg였고요. 100g당 695원으로 오늘 가장 저렴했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 특색 있는 맛이라면 8점! 참참 김치클럽과 야미쿠쿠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 솔직히 청솔까지도 제 취향이고요. 맛 좋은 김치소는 딱 1kg 사가지고 김치찜용으로 담아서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